안녕하세요. 카라디앤씨 이소장입니다. 세종시 고운동에는 북측 상권과 남측 상권, 이렇게 두 개의 상권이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는 북측 상권에 위치한 가락마을 십팔 단지 내 상가 현대힐스테이트몰 이 층 상가 임대입니다. 소개해드릴 물건은 도로변에서 위치해 가시성이 아주 좋은 홍보 효과가 뛰어난 자리입니다. 코너 이 층으로 바로 앞 테라스까지 활용이 가능한 귀한 상가 임대입니다. 면적은 구십육 제곱미터로 실사용 면적 이십육 평입니다. 이 층 코너 전체 홍보가 가능하며 원래 미술학원이 임점에 있었다가 나간 상태입니다. 학원을 그대로 하셔도 좋고 다른 업종도 가능합니다. 임대가격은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백육십만 원입니다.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옆 큰 테라스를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다 보니 활용도가 아주 높다는 점입니다. 학원 자리이긴 했지만 카페나 음식점으로 들어오시면 테라스 쪽으로 테이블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질 것 같습니다. 가락마을 십팔 단지 내 상가는 스트리트몰로 형성되면서 북측 상권으로 잘 자리 잡았으며 인근 아파트 단지 세대수 또한 많아서 고정 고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던킨도너츠, 투썸플레이스, 롯데리아, 충만치킨 등 많은 체인점들이 들어와 있습니다. 가락마을 십팔 단지 상가 그 외에도 비어있거나 양도양수 매물 다수 보유하고 있으니 고운동 상가 임대 알아보신다면 바로 상담 전화주세요. 물결표. 카라디앤씨는 부동산 컨설팅 법인으로 현재 부동산 네 곳을 지점으로 운영 중입니다. 다수 매물 보유 중이며 상담 언제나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